목도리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에는 코 늘리기를 해볼게요. 자, 변형 고무뜨기를 해서 했죠. 그 다음에 코 줄여서 고무단으로 올라왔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코를 늘려서 오십 센티미터를 짤 거예요. 오십 센티미터를 짜고 나서 코를 줄여서 또 숫자만큼 이십사 단, 열여덟 코를 잡았을 때 이십사 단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코가 작아지면 작아지는 만큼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지막 단을 한 번 더 뜨는 걸 보여드릴게요. 고무단 뜨기. 실 앞으로 놓고 안뜨기로 떠서 빼줍니다. 첫 코 빼줬죠. 실 돌려놓고 겉뜨기 떠주고 실 돌리고 안뜨기 떠주고 실 돌리고 겉뜨기 떠주고 실 돌리고 안뜨기 떠주고 실 돌리고 겉뜨기, 실 돌리고 안뜨기, 실 돌리고 겉뜨기. 자, 여기까지 균형이 어떻게 되냐면은 얘가 길이는 나와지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얼마만큼 나오든 상관이 없어요. 꼬리가 긴 걸 좋아하는 사람은 길게, 짧은 걸 좋아하는 사람은 여기를 짧게 이렇게 남겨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속으로 쏙 들어갈 부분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너무 많이 잡지 않아야 돼요. 정사각형 정도 되도록 가로 넓이, 세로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 정도가 되면 좋겠고요. 그보다 살짝 넓은 거 한두 단 정도는 괜찮겠어요. 자, 코 늘리기 들어가겠습니다. 꼬리실이 왼쪽으로 왔을 때 코 늘리기를 하세요. 그래야 여기가 예쁜 모양이 됩니다. 자, 첫 번째 실 앞으로 일 번, 이 번 안뜨기로 뺀다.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리 같죠? 변형 고무단 첫 번째 할 때 시간하고 똑같아요. 세 번째, 두 개를 함께 떠야 되는데 여기는 코를 줄였기 때문에 코가 없잖아요. 새로운 코를 여기서 만들기 때문에 그냥 한 개를 겉뜨기로 떠줍니다. 그러면 여기가 하나, 둘, 세 개 해서 이전에 고무단 뜨던 변형 고무단 뜨던 것처럼 하나, 둘, 세 개가 완성되었어요. 실 앞으로 안뜨기 빼주고 고, 겉뜨기 하나 떠주고 하나, 둘, 세 개 실 돌리고 안뜨기 빼주고 겉뜨기 하나, 실 돌려주고 안뜨기 빼주고 겉뜨기 하나. 자, 이제 열두 코가 다시 돌아왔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자, 여기서부터는 여기 밑에 단 하는 거하고 똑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럴 때 참고해서 보시, 보시면은 요 줄 선 게 고무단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줄어들었을 뿐이지 모양에는 변함이 없어요. 앞뒤가. 그렇죠? 자, 한 번 더. 실 앞으로 일 번, 이 번 빼주고 삼 번 두 개 함께 떠주고 실 앞으로 일 번, 이 번 빼주고 삼 번 겉뜨기로 떠주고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. 실 돌, 바늘 방향 돌려주겠습니다. 일 번 바늘 위로 올라와 있죠. 이 번, 삼 번 겉뜨기, 일 번, 이 번, 삼 번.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, 실을 돌리는 것과 그 다음에 바늘 비우는 것과 뜨는 것과 하는 것들을 고무단을 한번 떴기 때문에 또 살짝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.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해주면은 예쁜 작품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. 자, 마무리 짓는 거 하기 전에 고무단 줄이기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그거는 고무단 줄이기는 두 번째 영상을 봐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끝까지 가서, 어, 코 막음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